여기서 버리고.
엄마, 너무 힘들지?
괜찮아. 하는 게 다 그렇지 뭐.
짠.
우리 경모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!
왜요?
오리불고기, 애호박, 애빠져 새우, 계란탕, 일품진로, 오승규, 신사장.
야, 맛있냐?
왜 안 따라와?
오케이. 바로 기.
Hey hey. Help help.
Help. 아니, 봐봐 친구야. 이렇게 쫙 알지? 그 느낌 이 벽에 붙이고 싶은데 지금 마음 알잖아.
붙이지 마. 나 이제 씻고 준비하고 싶은데.
아니야. 새끼.
아, 저거 있네.
뭐?
그 요거 볼트. 요거.
한번 풀어주면은 풀릴라나?
올라가 올라가.
아이, 봉질하지 마라.
이게
진짜. 찌니까. 아, 진짜 빡세네.
어, 야, 된 거 아니야?
다 됐어.